마선생의 분석 교실.
같이 복구하자.
안녕하세요. 마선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 경기 분석해 보았습니다. 많은 참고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울산 현대모비스와 부산 KCC의 경기입니다. 울산 현대모비스는 지난 경기들에서 연패가 다소 길었고 특히 상대 전적에서도 KCC에게 패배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득점력이 꾸준하지 않고 경기 주도권을 잡는 상황이 제한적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다만 홈 경기장에서 경기력이 조금 더 강한 면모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부산 KCC는 시즌 중 상위권 경쟁을 하고 있으며 울산 현대모비스와의 최근 맞대결에서 승리한 경험도 있습니다. 최근 경기 결과는 다소 기복이 있지만 전력상 안정적이고 득점 능력이 비교적 강점입니다. 과거 맞대결에서도 KCC가 승률에서 우위를 보인 사례가 있습니다. 경기 핵심 포인트를 보자면 현대모비스는 홈 2점을 살려 반격하려 할 것이고 KCC는 시즌 성적과 최근 맞대결 우위를 등에 업고 온 경기입니다. 특히 KCC는 공격에서의 다양성, 그리고 경기 중반 이후 집중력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경기 KCC가 한 발 더 앞서 나가는 경기 흐름을 보일 것으로 전망합니다. 다만 현대모비스가 홈에서 반격 의지를 보여줄 수 있어 후반까지 팽팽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부산 KCC 승을 예측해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한국전력과 OK저축은행의 배구 경기입니다. 한국전력은 지난 경기에서 KB손해보험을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리시브 안정성과 세트 운영 능력이 꾸준히 강점으로 꼽히며 초반 세트 흐름을 잘 잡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지난 12월 말 OK저축은행 상대로는 패배했지만 반전 여지는 남아 있습니다. OK저축은행은 시즌 중 꾸준히 상위권 경쟁을 벌이며 리그 내 경쟁력 있는 팀이라는 평가입니다. 한국전력과의 12월 30일 맞대결에서는 3대1로 승리하며 자신감을 확보했습니다. 서브 강점이 있으나 공격 연결에서 기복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국전력이 리시브 안정성을 바탕으로 후반 집중력 싸움에서 우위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OK저축은행의 초반 서브 파워가 흐름을 많이 흔들 수 있어 세트 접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예측은 한국전력 승리 가능성 조금 우세할 것으로 봅니다. OK저축은행도 충분히 세트 접전까지 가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나 한국전력 특유의 리시브 안정과 홈 경기 힘이 승부를 갈라놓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GS칼텍스와 페퍼저축은행의 경기입니다.
GS칼텍스는 최근 맞대결 성적에서는 양 팀이 거의 비등했거나 변동이 큽니다. 최근 경기에서는 GS칼텍스가 상대를 3대 0으로 이긴 적도 있어 반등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과거 시즌 맞대결에서는 접전 끝에 GS칼텍스가 풀세트 승리를 거둔 사례도 존재합니다. 실바를 중심으로 한 공격 의존도가 강점이지만 상대 수비 집중력과 리시브 흔들림이 변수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최근 맞대결에서 GS칼텍스를 상대로 승리한 기록이 있고 특히 12월 30일 경기에서는 세트 스코어 3대 1로 승리하며 전술 변화가 돋보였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GS칼텍스와 치열한 접전을 벌이면서 풀세트 승리를 기록한 바 있어 분위기 싸움에서 강점이 있습니다. 공격 옵션이 테일러 프리카노, 박정아, 장위 등 복수의 선수로 분산되어 있고 서브로 상대 리시브를 흔드는 전술이 장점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최근 맞대결 승리 경험과 전술 변화 효과와 공격 옵션의 다양화로 결정적 상황에서 균형 있게 득점 가능할 것이며 GS칼텍스는 실바 의존도가 높아 상대 집중 견제 시 공격 루트가 제한될 여지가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페퍼저축은행이 다양한 공격 루트와 서브 압박으로 초반 기선을 잡고 중후반 세트 결정력에서 앞서며 3대2 또는 3대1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경기는 페퍼저축은행 승을 봅니다. 지금까지 분석을 마쳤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거나 상담받으시길 원하실 경우 영상 하단에 링크로 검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승하십시오.